누군가를 잃는다는 건 어쩌면 남겨진 사람의 시간이 멈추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특히 그 사람이 평생 함께할 거라 믿었던 가족이라면 그 상실은 마음 한구석을 빈자리로 남긴 채 오래도록 울림이 되죠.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40년 전 죽은 줄로만 알았던 한 오빠와의 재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월은 흘렀지만 가슴에 박힌 그 이름은 잊히지 않았고 어느 날 갑자기 걸려온 한 통의 전화는 그 잊힌 이름을 다시 불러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한번 눌러주시고 이 긴 이야기를 함께 걸어가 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게도 이런 이야기를 꺼낼 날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40년이란 세월은 말 그대로 강처럼 흘러갔고 그 안에 잊힌 얼굴, 이름, 목소리 모두 시간이 삼켜버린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기억이라는 건 묘해서 정작 잊었다 생각한 이름이 한순간에 다시 떠오르는 날도 있습니다. 그날이 제게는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저는 올해 64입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 5년 되었고 혼자 살고 있습니다. 딸은 결혼에 분가했고 가끔씩 안부 전화나 들려주는 정도입니다. 나름대로 평온하고 조용한 노년이라고 생각하며 지내고 있었죠. 그런데 며칠 전 집 전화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요즘은 스팸 전화가 워낙 많아 잘 받지 않는데 그날은 어쩐 일인지 이상하게 손이 가더군요. 여보세요? 혹시 씨 여동생분 되시죠? 목소리는 낮고 조심스러웠습니다. 처음 듣는 낯선 남자의 목소리였습니다. 처음엔 누군가 잘못 건 줄 알았습니다. 그 이름은 제가 가슴에 묻은 이름이었으니까요. 제가 당신 오빠입니다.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숨이 턱 막히고 핸드폰을 손에 쥐고 있었지만 손끝이 차가워져서 그것마저 놓칠 뻔했습니다. 오빠요? 그 이름을 제가 얼마나 오래 가슴에 묻고 살았는데. 저희 집은 어릴 적부터 참 다사다난했습니다. 아버지는 술을 좋아했고 어머니는 늘 지쳐 있었습니다. 그 속에서 저희 남매는 서로에게 유일한 숨구멍 같은 존재였습니다. 오빠는 5살 많은 형제였습니다. 말수는 적었지만 늘 제 손을 잡아주던 사람이었어요. 동네에서 놀다가도 어김없이 해질 무렵이면 제 손을 이끌고 집으로 데려오던 사람. 학교에서 맞고 울고 있을 때 아무 말 없이 제 옆에 앉아 같이 울어준 사람. 그런 오빠가 고등학교 2학년 때 가출을 했습니다. 그날은 비가 오는 날이었습니다. 부엌에서 국을 끓이던 어머니가 울며 그러셨어요. 그놈이 집을 나갔다 아버지랑 또 싸우고 이번엔 정말 돌아오지 않을 거래.
며칠 뒤 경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몸에 지갑도 없고 신분증도 없었지만 신체 특징과 옷차림이 비슷하다며 신원 미상의 변사체가 강가에서 발견됐다는 연락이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확인하러 갔지만 얼굴은 심하게 부어 알아볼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신체 특징이 비슷하고 입고 있던 교복이 결정적이었죠. 결국 신원은 사실상 오빠로 확정됐고 그해 가을 우리는 조촐하게 제사상을 차렸습니다. 그때 저는 15이었습니다. 그 후로 집안은 무너졌습니다. 어머니는 불면증과 우울증에 시달리셨고 아버지는 말수가 줄고 술만 더 마셨습니다. 저는 혼자 살아남은 아이처럼 조용히 자라야 했고 그 이후로 오빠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일조차 금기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40년이 지나 그 이름을 가진 한 남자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내가 네 오빠다. 그 말은 제 지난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한마디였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도 한참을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주방 창문 너머로는 해가 지고 있었고 그런데도 저는 전등조차 켜지 않은 채 식탁에 두 손을 올린 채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내가 네 오빠다. 그 말이 아직 귓가에 생생하게 맴돌고 있었습니다. 사람이란 믿고 싶은 것만 믿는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저는 그 말이 너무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믿는 순간 제가 살아온 40년의 슬픔이 모두 무너져 내릴 것 같았거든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사진첩을 꺼내 들고 오래된 흑백 사진을 한 장 한 장 넘겨봤습니다. 가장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낡은 고등학교 졸업사진. 그곳엔 웃고 있는 오빠가 있었습니다. 그 웃음을 본 순간 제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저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만나봅시다. 제 목소리는 떨렸고 심장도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조용히 장소와 시간을 알려주었습니다. 도심 외곽에 있는 한 오래된 다방. 요즘은 보기 힘든 그런 찻집이었습니다. 약속 당일 저는 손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물컵을 몇 번이나 떨어뜨릴 뻔했고 거울을 보며 머리를 만지다가도 이게 지금 무슨 짓이람 하며 웃다 말았습니다. 그리고 정해진 시간보다 15분 먼저 도착했습니다. 다방 문을 열고 들어서니 기억 속에서 사라졌던 오래된 냄새와 분위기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탁자 위엔 낡은 재떨이, 창가엔 시든 난초, 그리고 한켠엔 남자 하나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 남자. 그가 조용히 고개를 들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주름지고 말라버린 얼굴, 하지만 그 눈빛은 너무도 익숙했습니다.
예전에도 그랬습니다. 오빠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눈빛으로 먼저 다가왔고 그 눈빛 하나로 저는 언제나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지금도 아무 말 없이 제 눈을 바라보는 그 사람의 눈에서 저는 마치 오래된 시간을 마주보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오랜만이네. 그가 먼저 말했습니다. 제 입에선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쏟아질 것 같아 눈을 감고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이름을 부르고 싶었습니다. 오빠라고 단 한 번만이라도 소리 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40년이란 시간이 그 한마디를 가슴속에 꽁꽁 묶어놓았는지 끝내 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내가 너를 버린 게 아니야. 그는 다시 말했습니다. 돌아가고 싶었어. 그런데 너무 늦었어. 아버지 장례식도 못 갔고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건 나중에 들었어. 너만이라도 찾고 싶었어. 저는 그 말을 들으며 차가 식는지도 모르고 두 손을 무릎 위에 얹은 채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 순간 수많은 기억이 밀려들었습니다. 내 손을 잡고 뛰던 어린 오빠, 어깨에 업혀 잠든 어느 겨울밤, 그리고 그를 기다리며 현관문을 바라보던 수많은 밤들. 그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느꼈습니다. 사진 속의 그 눈빛과 지금 마주한 눈빛이 같았다는 걸. 하지만 마음 한편에선 여전히 이런 질문이 맴돌았습니다. 그럼 왜 오빠는 돌아오지 않았을까? 그럼 왜 안 돌아왔어요? 왜 그렇게 아무 말도 없이 사라진 거예요? 기억을 더듬어 보니 제가 처음 입을 연 말이 그거였습니다. 목소리는 떨리고 어쩌면 화가 섞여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었어요. 그 사람의 눈빛이 아무리 익숙하고 마음 한구석이 흔들린다 해도 그 40년 동안 저는 혼자였으니까요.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긴 한숨을 내쉰 뒤 천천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는 그냥 어디라도 도망치고 싶었어. 그날 아버지한테 맞고 내가 우는 걸 봤을 때 정말로 내가 이 집에서 없어지는 게 낫겠다 싶었어. 처음엔 며칠만 나갔다가 돌아올 생각이었지. 근데 강 근처에서 쓰러졌어. 지갑도 잃어버렸고 핸드폰도 없던 시절이었고. 그는 말없이 손등을 보였습니다. 거기엔 오래된 상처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렸을 땐 병원이었다. 주머니엔 아무것도 없었고 병원에서 보호소로, 그리고 보호소에서 나는 그냥 사라진 사람이 됐지. 그는 이름도 신분도 가족도 없이 살아야 했습니다. 처음엔 돌아가려고 했답니다. 하지만 돌아갈 주소도 없고 가족이 이사를 갔다는 얘기를 전해 듣고 나선 다 끝났구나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네가 날 찾았다고 들었어. 근데 그땐 너무 늦었더라. 이미 장례식까지 끝났다는 걸 알고 나니 내가 돌아가면 뭘까 싶더라. 살아남았다는 게 축복이 아닌 것처럼 느껴졌어. 저는 그 말을 들으며 한참을 말없이 있었습니다. 오빠는 살아있었다. 하지만 살아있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없어도 세상은 흘러가고 있다는 걸 알고 그 사이에 끼어들 수 없다는 걸 받아들여야 했던 거겠죠. 그래도 엄마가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제 목소리는 어느새 떨리고 있었습니다. 매일 밥상에 수저를 4개 놨어요. 당신 자리는 한 번도 비운 적이 없었다고요. 그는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숨소리만 들렸고 눈가엔 주름보다 더 짙은 어둠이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그걸 이제 와서 듣게 되네. 내가 너무 못난 놈이야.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 앞에 와야겠단 생각이 들었어. 그 순간 저는 정말 말문이 막혔습니다. 원망도 분노도 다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오빠는 돌아왔습니다. 모든 걸 잃은 자리로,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 이름으로 다시 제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나 지금이라도 너랑 밥 한 끼 하고 싶다. 너랑 같이 밥 먹는 게, 어릴 때처럼 다시 밥상에 마주 앉는 게, 그게 내 마지막 꿈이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습니다. 어느새 저희 둘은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손을 바라보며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 손은 어릴 적 제 손을 이끌고 뛰어주던 바로 그 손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오빠는 다시 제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너 혹시 엄마가 해주던 갈치조림 기억나냐? 그 한마디에 저는 웃음인지 울음인지 모를 소리를 냈습니다. 그게 우리 둘만의 은어 같은 말이었거든요. 어릴 적 우리 집이 시끄럽던 날이면 엄마는 조용히 갈치를 볶아 밥상에 올려놨습니다. 그건 늘 무언의 사과였고 위로였고 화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둘은 언제부턴가 갈치조림 먹고 싶다는 말을 우리 다시 이야기하자는 뜻으로 썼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장을 봐서 오빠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식탁엔 2명분의 밥그릇과 조심스럽게 끓인 갈치조림을 놓았습니다. 오빠는 식탁 앞에 앉으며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을 감고 기도하듯 숨을 고르더니 조심스럽게 수저를 들었습니다. 우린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엔 많은 것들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내가 묻고 싶었던 수많은 말, 그가 설명하고 싶었을 수많은 세월, 다 그 밥 한 그릇 안에 담겨 있었습니다. 식사가 끝난 뒤 오빠는 천천히 방 안을 둘러봤습니다. 여기 예전 엄마 찬장이 있었던 자리네. 기억하네. 그럼. 난 다 잊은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다 떠올라. 그 말을 듣고 저는 살짝 웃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정말 오랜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오빠. 그 한마디를 내뱉는데 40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입술에 닿은 그 이름은 낯설지 않았습니다. 따뜻했고 반가웠고 뭔가 잃어버렸던 무게가 돌아온 듯 했습니다. 오빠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엔 다시 눈물이 맺혀 있었고 그 눈물은 우리가 40년 동안 껴안지 못했던 감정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창문을 열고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은 차가웠지만 마음은 오래간만에 고요했습니다. 잃어버린 것을 되찾는다는 건 그 자체로 시간이 멈췄던 내면의 시계를 다시 움직이는 일 같았습니다. 오빠와 저는 지금 그 잃어버린 시간을 아주 천천히 되짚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건 이미 지나갔지만 남은 시간은 어쩌면 잃은 만큼 채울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우리가 살아가며 마주하는 이별 중 가장 아픈 건 확실하지 않은 이별이 아닐까 싶습니다. 끝을 알 수 없는 기다림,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그 속에서 포기하지 못한 마음까지. 하지만 때로는 시간이라는 커다란 강도, 운명 앞에 꺾인 인연도 다시 한 줄기 물줄기로 흐르듯 우리 곁에 돌아오기도 하지요. 오늘 사연 속 주인공처럼 누군가를 오래도록 기다려본 적이 있는 분이라면 그 마음이 어떤 무게인지 분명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그 시간 끝에 다시 마주 앉아 밥을 먹고 이름을 부르고 눈을 맞출 수 있다면 그건 또 하나의 기적 아닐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게 해주는 큰 힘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웃음노후 사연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